네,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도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지금 사 일째 어, 보합세를 좀 유지해주면서 상승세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이평선이 확실하게 좀 벌어지면서 추세 지켜주는 모습 보이고 있고, 현재 이 알에스아이 지수도 이제 과매수로 넘어가지 않게끔 조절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일단 확실한 거는 이 두 달 전 이 우상향 신고가를 딱 찍어주고 조정 이후로 다시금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과 어, 이제 이 슈팅이 정말 머지 않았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언제 오르냐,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, 아무래도 어, 다음 주 월요일이죠. 네, 월요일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왜냐면은 보통 이제 외인들은 금요일까지 이렇게 기반 잡고, 금요일이면 또 뭐예요? 국장 공포장이잖아요. 이 국장 공포장이잖아요. 그쵸? 음. 그때 이제 개인 매도세 던지는 거 물량 받아주면서 전부 다 잡아주고 이 물량을, 그리고 이제 주말 호재에 월요일 딱 되자마자 슈팅 먹어주는 그림, 어, 여러분도 익히 알고 계실 거예요. 그쵸? 자, 그러니까 요 다음 캔들인 다음 주 월요일 어, 슈팅이 나와주면서 좀 신고가를 찍어주는 그런 날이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르는 건 맞아요. 오르는 건 맞는데 지금 주체가 누구예요? 외인이죠. 지금 외인의 보유량이 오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기도 하고, 당장 지금 차트만 보더라도 여태 최근까지 계속 사들였단 말이에요. 지금 어, 매도를 한 물량에 비해 매수 물량이 상당히 많아요. 그쵸? 그래서 어, 굉장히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, 보통 외인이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면은 어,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해요. 그쵸? 이렇게 등락을 반복한다는 건데, 외인들은 이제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 고저차를 이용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 요 차익을 이용해서 요 차익을 이용하는 이익을 실현하는 집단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단기 매매를 지속하는 거죠. 자, 그럼 개인들은 어떨까요? 외인은 손실을 보지 않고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내는데, 개인들은 그 반대가 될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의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그냥 사서 존버를 택하죠. 사놓고 그냥 버티기만 하는 거예요. 이런 흔들기에 당해낼 재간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말 좀, 어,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상황, 음, 그래서 무기력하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. 정말 이런 부분이 보이는 거죠. 그쵸? 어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수익률의 차이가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. 그냥 개인들이 이제 삼 퍼센트 벌었다라고 쳤을 때, 어, 외인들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벌고요.
개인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를 벌었다 싶으면 외인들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게 되는 거죠. 엄청난 차이죠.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이 투자라는 거를 하는데 어, 그때는 우리가 개인이지만 개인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외인처럼, 외인과 같이 외인을 따라서 좀 움직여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. 이 기존 수익의 여섯 배에서 일곱 배를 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걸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. 그쵸? 음. 그래서 좀 바-, 정리를 하자면 지금 보시면은 역시나 이 방향성이 제대로 잘 잡혀 있어요. 방향성은 잘 잡혔고 주체는 누구다? 주체는 바로 외인이다. 그리고 등락을 반복하는 게 언제다? 어, 등락을 반복하는 건 이제 십이월 십오일 이제 오전장부터, 월요일 오전장부터다. 그럼 우리가 해야 하는 행동은 당연히도 이 외인의 파동을 따라가고 좀 그리고 미리 움직여줘야 되는 어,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, 그래서 이제 수익률을 엄청나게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지금 뭐 수급량만 보셔도 아까 보셨다시피 확실하게 보이는 게 지금 이제 기관이나 금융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. 엄청난 양으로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어요. 그쵸? 이거를 보면은 외인이 주체인 곳에서 계속 외인은 등락을 반복해 주면서 먹어주고 있어요. 그럼 개인은 항상 그 반대 매매를 진행을 하죠. 근데 어, 이 기관과 금융투자 쪽도 계속 외인을 따라가면서 먹어주고 있다. 그러니까 사실 개인 빼고는 좀 한 몸처럼 움직이고 있죠. 그래서 기관들도 어, 기관 그리고 금융기관들도 이제 좀 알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지금 주체는 외인이고 이 외인을 따라가야 좀 돈을 버는 걸 말이죠. 그러니까 지금 기관 금융 쪽 자금도 이쪽 자금도 엄청나게 여기 몰려있는 상황이라는 거죠. 그걸 우리도 따라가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항상 드렸었잖아요. 이것도 전부 다 이제 외인 동향만 본 것뿐만 아니라 뭐 기관이라든지 금융기관 그리고 뭐 법무법인이나 뭐 이런 쪽도 전부 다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전부 다 보고 있어요. 정말. 네, 추세는 물론이고 거래량이랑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조사를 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삼성전자만 굉장히 딥하게 <laughs> 보는 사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방송에서 좀 신호를 드리는데, 근데 보통 방송에서 드리다 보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대응이 빨리빨리 가능하시죠. 제가 바로바로 말씀드리니까. 근데 보통 연락 오시는 분들은 누구시냐면 방송을 놓치시는 분들이에요, 사실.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집에 있더라도 사실 방송 놓칠 수도 있는데, 이 저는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었는데 손실 중이라고 하시면 그럼 사실 너무 안타깝잖아요, 그쵸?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방식이 잘못됐다. 음. 이 방식이 좀 잘못됐다. 사실은 제가 이 시청자 욕심이 나서 좀 그렇게 진행을 했던 건데, 어, 그냥 그래서 제가 이 방식을 바꾸기로 했어요. 음, 아예 좀 숟가락을 들고 네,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매수 타점, 매도 타점을 제가 원래 방송에서 알려드렸던 건데 어, 그냥 제가 어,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. 네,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. 어, 위에 제 개인 번호 좀 하나 띄워놓을게요. 네, 여기 위에 보시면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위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여기로 어, 그냥 숫자 백. 제가 또 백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제 아이덴티티로 숫자 백, 어, 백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어, 보내주신 분들은 어, 내 영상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제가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. 저장을 한 후에 매매 타점마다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. 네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네, 여기로 숫자 백, 백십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 제가 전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후에 매매 타점마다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. 아, 근데 이거 단체 문자로 좀 보내드릴게요. 좀 신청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어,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 거니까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. 어, 벌써 문자가 <laughs> 네, 답장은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제가 이거 확인하고 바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제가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. 네네. 어, 계속 오는데요. 네. <laughs> 어, 이 기프티콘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네, 기프티콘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. 네, 지금 너무 많아요. 네, 그래서 고맙다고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지만, 네, 요거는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대가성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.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. 네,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, 아, 그쵸. <laughs> 저 대신 홍보를 해주시네요. 네, 제 채널 구독이랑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, 네, 요것만 좀 부탁드릴게요. 요 정도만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이렇게 진행을 하면 좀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. 야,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 라고 하시는데, 이 혼자라는 말이 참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 직장 다닐 때 주식을 혼자 했었을 때 이때 이제 빚이 좀 있었어요. 빚이 한 삼억 한 이천 정도, 어, 이 정도 있었는데, 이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진짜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. 그때 저한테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뭐, 아니 주식뿐만 아니라 이 투자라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어, 지금 생각해도 좀 많이 서러웠던 그런 시기였습니다.
어, 그러다가 이제 제가 우연한 기회로 이 유튜브라는 걸 시작을 하게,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제가 전업 투자로 돌리게 됐는데, 어, 그러면서 이제 공부도 열심히 했고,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, 마음의 병도 많이 나았고, 네, 금전적으로도 다 낫게 됐죠. 그래서 항상 저만 도움을 받는 것 같아서 좀 둘러봤어요. 둘러봤더니 저와 비슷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. 음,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주식은 이 혼자 하면요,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. 제가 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 뭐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<laughs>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들도 정말 필요하거든요. 또 여럿이서 같이 하면 이거만큼 재밌는 게 더 없기 때문에 같이 돈을 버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. 네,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, 오늘 구독하신 분들도 괜찮습니다. 구독자님들 위해서 또 귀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. 네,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이 상상도 못할 만큼 정말 엄청난 수익을 가져오게 될 겁니다. 어, 제가 한 팔 개월 정도 지켜본 그런 바이오 종목인데요. 추세 전환하고 완전히 엄청난 하락세, 그리고 거래량은 완전히 잠가버렸죠. 그리고 나서 조금씩 이렇게 반응을 주면서 상승 매집을 해주고 또 하락 매집해주고 이런 식으로 흔들어 주는 겁니다. 그 이후로 계속 흔들면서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? 우행보하면서 매집을 이어나가는 모습이 보이죠. 이게 뭐예요? 개미를 다 털어냈다. 이제 모으자 해서 이런 식으로 우행보에서 가져가는 모습입니다. 자, 이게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인데 이걸 왜 제가 팔 개월이나 지켜봤냐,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 다음 종목을 보시면 네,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비만 치료제의 바이오주죠. 네. 자, 근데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을 해주고, 거래량 확 죽여주면서 또 이렇게 하락 매집하고, 다시 한번 흔들어주면서 거래량 유지시키고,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어때요? 또 이렇게 우행보하면서 거래량 없애면서 물량을 끌어모으게 되는 거죠. 자, 이 다음에 이 인벤티지랩이 어떻게 됐느냐? 바로 다음 이 바닥 매집, 이 재매집 이후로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립니다. 그리고 바로 이렇게 물량 털고 나오는 모습. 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. 이 투자 방법 중 하나인데 돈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다. 근데 이 패턴을 알지 못하면은 정말 절대로 개인으로서는 절대로 돈을 벌어나갈 수가 없어요. 버티질 못하니까. 제가 요런 비슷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. 자, 역시나 거래량을 한 번씩 이렇게 건드려 주면서 상승 하락 매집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죠. 자, 그 다음에 거래량 딱 터뜨렸을 때 반응을 보고 어?
반응이 없네? 개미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바로 요 구간에서 매집을 딱 해준 다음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오백삼 퍼센트 먹어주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이 바이오 섹터에서 현재 비만 치료제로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뭐 당뇨나 이런 것들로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섹터인데 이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. 순환 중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팔 개월간 왜 지켜봤냐면 이번 차례가 있는 거예요. 이번 차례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종목이다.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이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바이오보다 어때요? 바닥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죠. 거래량 완전히 바닥 내놨고 이거 다음 주면 이제 폭등이거든요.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잖아요. 그러니까 앞선 어, 인벤티지랩의 이제 칠백이십 퍼센트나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오백삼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이런 수익률이 나오게 되겠죠. 어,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어, 구독이랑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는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어, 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요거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네, 여기로 보물 네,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 제가 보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, 아, 영상 시청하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제가 해당 종목명 어, 그리고 이 매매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볼 때 이거 팔백 퍼센트 이상은 갈 것 같은데 무조건 가거든요. 네, 근데 세력이 순간 다 빠지면은 오히려 우리가 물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게 우리는 오백 퍼센트 정도만 먹고 나오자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괜히 욕심내다가 <laughs> 네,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먹고 딱 깔끔하게 다음 종목으로 좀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, 지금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네, 여기로 어, 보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네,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이선생이었습니다.